이것뿐만 아니고 시간도 정할 때 삼십 분을 적용하지. 엊그제 내가 책방에 가 책을 하나 보는데 어느 학교 뭐 어디에 교수라고 적어놨는데 책을 딱 보니까 시간을 삼십 분을 적용을 하더라고. 자, 우리나라가 여기 있고 일본이 여기 있어. 네? 동경? 동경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해서 시간 단위로 여기서 삼십 분이 차이나. 기준을 옛날에 일본 동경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하면 삼십 분 뒤다 이래 가지고 삼십 분을 적용을 했는데, 우리나라에 옛날부터 일경, 이경, 삼경 이렇게 경을 따질 때 삼경이 몇 시야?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야. 삼십 분이라는 말도 어디에도 없어. 이게 어디에서 들어왔는지 삼십 분을 적용을 해가지고 우리나라를 삼십 분 적용한다고. 그래 되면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 예를 들어서 무토가 있는데 오래나고 미년이야. 이 사람이 새벽에 세 시 십오 분에 났어. 새벽에 세 시 십오 분에 났으면 우리는 뭐야? 무슨 시가 되나? 갑인시가 돼. 근데 삼십 분을 적용을 하면은 아직도 축시가 돼. 그럼 사주 격이 달라진다고.